아, 김태형. 와, 저걸 어떻게 받아. 태양이 주면 태양이가 조립했을 텐데.
지훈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.
태양이가 태양이를 아직 잘 몰라서 그래. 태양이 아니면 어떻게 해줄 텐데. 알아서 조립하는데 태양이.
슛.
잘한다. 저 팀 오늘 잘 모르. 아, 좋다.
블랙.
컨디션이 되게 좋더라, 정현이가.
블랙이 오늘 컨디션 좋네.
처음에 잘 안 되다가 나중에 너가 콜해주니까 90도로 해가지고 조현이가 워크를 잘 되더라.
맞아. 아까 90도에서 많이 많이 엉키더라.
처음에는 좀 엉키는 느낌이었는데,
나이스! 아, 근데 합이 잘 맞아.
타임아웃.
근데 여기도 우리 옐로우 자켓 마인드야 지금.
아니 뭐 블랙 잘하는데? 블랙 잘하는데?
오늘 블랙 오늘 컨디션 좋네.
우리 더 잘해.
형만 더 잘하면 돼요, 형만.
우리는 메이드가 잘하고 있어.
아, 형 잘하고 있어?
나 리바 몇 개 잡았는데.
메이드만 잘 되면 돼.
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.
<laughs> 더 잘해야 돼.
누가 잘못이지?
더 잘해야 된다고.
아니 형 아까 위에 뛸 때 형밖에 슈터가 없거든요. 형이 좀 더 쏴줘야 돼. 밑에 봐주는 것도 좋은데.
맞아.
근데 밑에 봐주는 건데 잘 봐주긴 했어. 근데 슛도 좀 봐도 될 것 같아.
맞아, 슛 더 보긴 해야 돼.
왜냐면 슈터가 진짜 형밖에 없어.
슈터가 아니야, 난. <laughs> 야, 슈터가 무슨 여기서 하나도 못해.
형 이거 시간 안 잡아도 돼요? 공격 한 30초 더 줘. 오케이.
쓰지 말라고.
아, 까비!
와, 진짜.
잘 찾았다. 와!
잘 차였다.
뭐 팀이 이름이 아이고. 그지? 바람 같이 일어나면 너무 귀엽지 않아? 안 하신다고. 범인이면 했다 쓸 수도 있는 거.
개시. 이제 개시한 거야?
태영이 이제 계시야?
방금 그런 거 같던데요? 방금 개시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개시한 거 같던데요?
설마 봤네.
와, 야, 오늘 블랙 좋다.
옐로우 옐로우 진짜 풀멤버야. 근데 우리가 블랙을 이기고 있어. 블랙을 이기고 있어.
근데 오늘 조퇴 3명이라던데요?
그렇네. 1점 차네. 근데 블랙도 멤버를 이쪽에 몰고 있는 것 같아. 옐로우가 1등이라서 양쪽다 옐로우 좀 많이 하는 애. 이러면 옐로우가 우리한테 몰빵할 듯. 이제 옆에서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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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확실히 공격이 없으니까 힘드네. 그지?
너무 골밑에서 압도적이에요. 존재감이.
걔가 영규도 너무 날라다니고 공격이 없고.
와, 아! 아, 까비!
둘 다 아쉽겠다.
아, 까비.
와, 나이스다.
딱 저럴 때 민호 형이 올라와줘야 되는데. 저거 못 넣었으면 바로 속공 레이업
그치, 3위 돌파하면 그렇지.
채워줘야 되는데 안 채워줘.
근데 우리도 너한테 물어보고 싶었는데, 너가 파스 쪽에서 주잖아. 근데 나도 받아 먹어야 돼?
이거, 아, 아프겠다, 아프겠다.
나도 90도 떨어져야 돼? 아니면.
떨어져 주는 게 주기는 더 좋죠.
근데 떨어지면
반대쪽에서 체크해 주는 거죠. 반대쪽에서. 돌파하는 반대쪽에서.
아, 굿디!
아이고.
던지는 애들 그렇게 주는 게 그렇게 편하더라고.
블랙 팀 파울. 안 세줘도 되는데. 좋아. 저 친구 농구 오랜만이구만.
와.
아, 이거 안 보여.
아, 영이 안 밀리네. 영이 안 밀려.
됐다. 아, 안 돼, 저거.
<laughs> 바로 바로 그냥 바로 바로 혼나네 바로.
그 팀은 기본 컨셉이 짜증가 하거든.
스파르타네 스파르타. 위플래시다 위플래시.
그 팀 스파르타 팀이야.
플레이 주인공 나중에 자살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책에서 봤는데 직원들을 퇴사시키는 방법은 일거수일투족 하나씩 다 지적하는 거라 그랬거든.
아, 그런, 보셨겠구나, 그런 거.
어.
어이!
아, 빨려들어서.
사소한 것까지 다 지적하면 이제 직원들이 그거 팀 퇴사한다 그랬거든.
그러면은, 계속 안 시킨 방법은 그런 거, 아, 반영구 사상구나.
그런 걸 안 하는 거지. 직원에게 자율성을 주고, 자율성을 주고 직원에게 인정해주고 직원이 잘하는 것들
아, 역시 사장님들은 다르네. 역시 사장님 달라.
인정해주고 농구할 때는 사장은 무너져.
농구관 관계에서 있냐 아니면은 그 아래의 상하의 관계.
예, 사장이 아무리 낮은 것처럼 대해도 사장은 너무, 너무 낮은 자세면 권위가 무너져.
권위가 무너지나?
권위가 오히려 그렇게 어렵나.
권위와 아, 빠졌다.